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오늘 지수가 많이 빠졌네요. 원래 어제 빠져야 할 지수가, 네, 오늘 빠졌습니다. 개미들의 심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거꾸로 움직이는 겁니다. 어제 뭐 한 7, 80% 빠졌어야 맞는 건데, 어제는 뭐 거의 올려가지고 대자 음봉이 나와야 된다겠죠. 대자 음봉이. 근데 오늘 나와버리네요. 오늘. 네. 어제 매도를 안 하고 오늘까지 들고 있었으면, 네, 1,000만 원 이상 전부 다 수익이 났는데 아쉽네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시가에 무조건 잡으려고 했거든요. 헤지를. 시가에 무조건 잡으려고 했었는데, 그 정도 가격에 시작할 줄 알았는데 좀 빠지고 시작하는 바람에 반등도 없이 결국에는 뭐 계속 반등이 나올까 말까 계속 흘러내리는 바람에 오늘은 반등 다음 반등이 없었죠. 그래가지고 못 잡고, 막판에 급해가지고 그냥 잡았는데, 저는 아침에 그냥 무조건 만주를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벌도 못하고 잡았어도, 워낙 왜곡이 심해가지고 뭐 내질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220만원 정도밖에 수익을 못 냈습니다. 네, 90만원 매도해가지고 챙기고, 지금 안 챙기게 130만원이 수익이 나고 있네요. 만주만 가지고 있어도 뭐 3월달까지 만약에 폭락장이 온다면 그게 5천만 원이 돼요. 그리고 5천주만 가지고 2,500만 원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오지 않겠죠. 그래도 이게, 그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주식 손실률을 충분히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헤지를 꼭 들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막판에 빨리 잡으신 분들은 그래도 605원에 잡았고, 좀 늦게 잡으신 분들은 650원에 잡으신 분도 있는데, 카톡 나간 대로만 하면 돼요. 네, 한 얘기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운영자금이 좀 많으신 분들은 만주 잡으라겠죠. 운영자금이 적으신 분은 네, 5천주. 왜냐하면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은 알다시피 뭐 하루에 반두막이 나기 때문에 돈이 없으면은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대응을 할 수가 없잖아요. 추가 매수를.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작은 주수 가지고도 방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들고 있어야 되거든요. 선물이 갑자기 확 종가에 무너지면서 지수가 같이 무너졌는데, 이 선물도 보면은 네, 믿을 수는 없거든요.
낮에 빠지다가도 저녁에 올라올 수도 있고, 낮에 어제만 올라다가 또 저녁에 빠지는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믿지는 못하지만 또 뭐 안 믿고 방관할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헤지는 꼭 걸어야 됩니다. 주식이 없으면 헤지를 안 걸어도 됩니다. 주식이 없으면. 제가 주식은 현금 보유를 하라고 했죠. 30에서 50%는 본전 온 거는 매도를 하라고 네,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바쁘다 보니까 그룹 채팅을 한번 들어간 적이 있는데, 제가 이제 실수로 네, 그걸 눌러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그룹으로 채팅을 하게 되면은 헷갈려요. 엄청나게. 저도 헷갈리고 여러분들도 막 본인 거만 봐야 되는데 막 사람들 거 많이 막 하기 때문에 찾다가 볼일 못 봅니다. 그래가지고 서로가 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1대1로 채팅에 나가게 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 잘못 눌렀어요. 그래가지고 그룹 채팅을 한번, 일부는 그룹 채팅을 한번 갔습니다. 네, 지수가 빠져도 여러분들이 방어를 해놨으니까 너무 뭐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방어가 안 되신 분들은 본전 온 거는 네, 아무리 좋은 거라 해도 일단 팔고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오늘 아침에 방송한 모아텍 있죠? 네, 모아텍. 어제 시간에 상한가 쳤다고 했죠? 오늘 뭐 급등이 나왔잖아요. 오늘 급등이 나와가지고 장중에 12,000원, 12,000원에 시작해가지고 좀 빠졌다가 다시 또 12,000원 근처까지 갔다가 결국에는 11,400원에 네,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 이수화학 집중하라겠죠? 집중하라겠는데 아침에 보합에 잡을 수가 있었는데 11,400원까지 올라갔어요. 장만 받쳐줬다면은 네, 오늘 급등도 나올 수 있었는데 장이 워낙 오늘 어려워가지고 결국에는 급등은 못 나오고 11,400원까지 10% 정도는 수익을 줬습니다. 모아텍 같은 경우도 오늘 장만 좋았으면은 네, 급등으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됐었는데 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네, 힘을 못 쓰고 거래량은 어제보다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네, 많이는 못 올라갔습니다. 특히 이수화학이 아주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집중을 하라고 했던 건데 장만 받쳐줬으면은 네, 오늘 고점까지 충분히 올라갔을 텐데 장이 워낙 오늘 네, 어려워가지고 결국에는 그래도 아주 꿋꿋하게 네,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두 종목은 아침에 제가 방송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보편적으로 지수가 안 좋으면은 네, 거의 다 빠진다 생각하면 됩니다. 빠진다. 네, 그러면 맞다고 보면 돼요. 10개 중에 9개는 빠지기 때문에, 9개 이상이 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수가 안 좋을 때 네, 주식을 갖고 있으면 올라갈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두 종목을 네, 정확하게 맞추기는 쉽지가 않은데, 모아텍 같은 경우야 뭐 시간에 상한가를 쳤으니까 그래도 급등이 나올 걸 예상을 한 거지만 이수화학은 네, 그렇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종목 보는 네, 방법을 네, 교육을 받으면은 어느 정도 또 경험을 쌓고 하면은 이 정도 실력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헤지 잡은 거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려고 잡은 게 아니에요. 방어 차원에서 잡은 거기 때문에 손실을 보더라도 신경 쓰지 말고 들고 있으면 됩니다. 현재는 다 수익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봐가지고 상황을 봐서 일단 매도하게 되면 한번 매도하고 치고 받고 할 거니까 그렇게 잘 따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쁠 때는 네, 여러분들이 그 카톡 내용 보고 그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대로. 네, 그 카톡 내용 나간 거를 또 물어보면은 제가 바빠가지고 이 대답을 그때그때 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되면은 일일이 다 안에 대답을 다 해주는데 바쁠 때는 빨리빨리 대답을 못하기 때문에 그 카톡 내용대로만 여러분들이 움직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헤지가 됐건 뭐가 됐든 간에 여러분들한테 그 뭐 매수를 하던 뭐 매수를 하지 않든 간에 대답이 없는 분은 이제 빼려고 해요. 대답이 없는 분들은 제외를 시키고 매수를 안 하더라도 대답을 하고 이렇게 대응을 하시는 분은 네, 계속 이끌고 나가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헤지는 그 리딩하고는 관계없이 수익금의 10%만 받기 때문에 누구나 네, 원하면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11월 21일 날 이번 달도 네, 오프라인 교육 네, 10월 달에 이어서 네, 이벤트를 한 달 더 연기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번에 네, 그 못 받으신 분들은 네, 11월 달에 받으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교육은 필수예요, 필수. 여러분들 주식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주린이도 교육받으면 어느새 바로 그냥 주식에 대해서 빠삭할 정도로 아주 바삭하게 합니다. 그 교육받고 엊그저께 또 상한가 또 그 잡으신 분도 있잖아요. 그분은 완전히 진짜 주식 주자도 모르는 진짜 초보였었거든요. 거기서 그냥 경험만 조금 쌓고 여러분들이 멘탈만 조금 강해지면은 고수가 되는 겁니다. 뭐 고수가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HLB가 오늘 97,700원까지 올라가다가 장이 무너지면서 또 빠져가지고 92,000원에 마감을 했네요. 장이 무너지면은 네, 어떤 종목이든지 빠질 확률이 높다겠죠. 그렇기 때문에 HLB가 만약에 8만원대 초반까지 온다면 여러분들이 조금씩 관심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뭐 좀 전에 전화가 왔는데 제 방송을 보고 돈을 아주 쏠쏠하게 잘 벌고 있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고맙다고 했는데, 제 방송을 보시고 네, 수익을 좀 다 내시는 분들은 네, 댓글에도 좀 잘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한민국에 진정한 고수가 별로 없어요. 유튜브 하시는 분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아마 다녀보면 알지만은 찾기가 힘듭니다. 네, 주식을 제대로 알고 유튜브 방송하는 분도 네, 진짜 찾아보기 힘들어요. 급등주를 외치고 추세매매에서 손절하라는 거 외치는 분들은 진짜 네, 전문가가 아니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리고 헬릭스미스가 결국에는 또 오늘 팍 꺼졌죠. 18,500원에 마감을 했는데, 이런 종목은 네, 워낙 안 좋기 때문에 다른 종목보다 하락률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도 안 나오고 2만원 결국에는 넘기지를 못하고, 오늘 큰 폭의 하락이 나왔잖아요. 8%나 하락한 1,650원 하락해가지고 18,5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제가 얘기한 15,000원까지도 네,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면은 네, 25,000원이나 30,000원에 매도해야 될 종목인데, 오늘 또 하락폭이 좀 크게 나왔네요. 제가 얘기했던 대로 모든 종목이 다 움직이죠. 네, 이 유튜브를 제 방송을 처음부터 보신 분은 네, 다 알 겁니다. 제가 주식을 90%를 맞춰요. 90%를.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다는 못 맞추죠. 주식도 왜곡이 있기 때문에 다는 못 맞추지만 결국에는 주식은 정직하다겠죠. 저 갈 길로 가는 겁니다. 네, 아무리 왜곡이 오고 장난을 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자기 갈 길로 가는 거예요. 지수도 그렇고 종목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지수도 장대 음봉이 나올 때가 됐다고. 그러니까 어제 나왔어야 되는데 오늘 나온 거죠. 오늘. 오늘 해지로 오늘도 내질러 가지고 큰 수익을 봤어야 되는데 외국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오늘은 뭐 크게 베팅을 못했네요. 결국엔 늦게 베팅해가지고 소폭의 수익밖에 못 냈습니다. 네, 비씨월드제약도 오늘 뭐 1,000원 빠졌죠. 어제 반등이 좀 크게 나왔었는데 오늘 다시 또 음봉으로 마감해가지고 18,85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장이 안 좋으니까 네, 18,000원 초반대 오면은 주식 없는 분들은 네, 조금씩 소량씩 매수해야 돼요. 만약 더 빠진다면 저점을 또 깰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주식은 조금 네, 조심을 해야 될 단계입니다. 네, 종합주가 지수 차트는 오늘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전저점 아직 뭐 깨진 않았는데 거의 깼네요. 전저점을 깼어요. 약간 깼기 때문에 121선을 이탈을 한번 하고 만약 하락이 나온다면 1차적으로 2200까지는 네, 하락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더 하락이 나온다면은 2100까지도 네, 보여지는데 만약 2100까지 내린다면은 앞으로 150포인트가 더 내려야 되죠. 150포인트가 내려가면은 여러분들 교육에서 배웠죠? 했지?
200, 2000, 그러니까 22.5, 23 정도가 빠지기 때문에, 예, 헤지 잡은 게 2,300원이 되는 거예요. 2,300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더 빠질 걸 예상하면 들고 있어야 되고, 뭐 중간에 좀 안 좋다면은 치고 받고 하면서 네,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저녁에 미국 주식 움직이는 걸 한번 보고, 네, 월요일 날, 네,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일주일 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 네, 휴일 날 또 방송할 게 있으면 제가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